박 소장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의 문의사항 중에 요즘 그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러시아가 또 미국 간에 대통령으로는 푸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간에 이게 진실 게임이 있는데요.
예.
이거 어떻게 됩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그 뭐 푸틴이 우리가 제일 먼저 개발했다고 기선을 제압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섣부른 백신 상품화다.
네네. 네네.
뭐 일상 이상만 하고 후딱 그냥 내버린가 봐요.
네네. 네네.
그래서 삼상을 안 거친 거 아닙니까?
네네.
대규모 임상을 해야 되는데 그거 생략하고 이제 개시를 했다라는 게 이게 제일 경쟁에서 앞서겠다는 의도인데, 제가 보고 느낌은 야, 참 고맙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네.
대규모 임상을 러시아 국민들이 대신해 주는 거 아닙니까?
네네. 아, 그런 뜻도 있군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뭐 실패하면 러시아가 실패하는 거고, 성공하면은 거기서 제일 먼저 해가지고 인류를 구원하는데 또 기여를 하니까 이래저래 참 잘 됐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아, 역시 그 소장님이 새로운 해석인 것 같아요. 생각일 것 같고.
예, 그런 생각을 아직까지 안 하고 비판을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많던데, 저는 속으로 뭐 비판할 필요 전혀 없다.
네네네.
뭐 러시아 사람들이 대신 용감하게 그거를 뭐 수백만, 수천만이 그냥 해주는 거니까.
네네네. 네네. 사회적 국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까?
그렇죠.
네.
러시아는 또 무모한 국가 아닙니까? 이럴, 이럴 때는 상당히 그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미국이라든가 이런 데는 국민의 보건을 생각해서 삼상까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죠? 네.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여기는 뭐 무지막지하게 뭐 해버리더라고요.
네네.
그거 고맙죠.
네네.
뭐 thank you죠. 뭐.
네네. 미국과 러시아 간에 누가 이, 위너가 되겠습니까? 러시아가 되겠습니까?
만에 하나 러시아가 될 수가 있는데 저 무모한 시도가 성공할 가능성이 뭐 전혀 없는 거 아니죠.
네네. 네네.
근데 합리적으로는 당연히 미국이 지금 이 상까지 여러 가지 연구 결과가 공표돼 있고 진행되고 있고 삼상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합리적인 추론으로는 당연히 미국이 나오죠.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러시아가 이상을 해서 시판을 하든 미국의 안전성 테스트까지 신중하게 하든 코로나 백신 문제는 이렇게 점점 점점 눈앞에 다가오는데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어떤 경우든 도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월가 증시가 계속 랠리를 이어가는 것 같아요.
네네네.
보니까 개발이 가시화되는 게 점점 이제 다양하게 나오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기술주가 조금 주춤하면서 경기주들이 반등이 굉장히 강하게 지금 터닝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소장님께서 코스피가 삼천사백 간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가 뭔 얘기 되는데요? 그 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국내 증권사들이 대부분 다 이제는 코스피가 삼천 이상 간다 그렇더라고요.
증권사 리포트는 언제나 그 뒷공무니를 따라 가지고 추종을 합니다.
네네.
주가 올라가면은 목표가 올리고 전망치 올리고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간에 뭐 매우 바람직한 현상이고, 증시가 가는 것은 바람직한 현상이고, 또 그렇게 가야 되고, 경기 치료하기 위한 통화량 반영이지만 유동성이 모든 국가들이 다 주식시장에 다 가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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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네.
그런데 우리만 지금 주택시장 주변에 얼쩡거리고 있단 말입니다.
네네.
이게 지금 정부의 강력한 주택 억제 정책 때문이겠지만 주식시장으로 물꼬가 슬슬 이제 유입되는 것 같아요.
네네. 벌써 이천오백이 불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 이천오백이 다가섰지 않습니까?
그거는 증권 애널리스트들이 정말로 터무니없는 전망을 한 거예요.
네네. 네네.
우리 박스권 증시가 십 년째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미국 시장이 저렇게 올라가는 동안에 미국 시장 왜 올라갔나요?
네네.
유동성 때문에 올라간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과열이다는 둥, 뭐 전고점 돌파가 뭐 어렵다는 둥, 뭐 이런 식으로 엉터리 같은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이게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진실 게임에 있어서 한국 기업이 좀 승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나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거의 없다.
예.
아.
그동안에 그 연구 실적이 꾸준히 해왔거나 뭐 그게 쌓여 있거나 또는 그만한 기반이 돼 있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우리가 이제 내적으로 우수한 인재들이 거기 많이 가 있고 실력은 굉장히 축적돼 있다고 하지만 지금 이 코로나 백신을 갑자기 이렇게 막 뭐 공시로는 우리도 한다, 뭐 우리도 뭐 준비를 좀 하고 있었다, 뭐 오만 공시가 다 나오고 가능성을 뭐 얼핏 얼핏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만 글로벌 초우량 대형사들과의 단계별 뭐 이런 진행 경과나 이런 걸 봐서는 상당히 어렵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네네네. 네네. 세계 국민들의 그 보건과 관련된 문제 이런 거는 아주 철저히 이렇게 내병력을 갖춰야 되는 게 아닌가.
예. 예, 그 갑자기 그렇게 툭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네.
러시아가 이렇게 툭 뭐 우리가 먼저 했다고 하는 걸 별로 안 믿는 것도 그런 측면에서 이제 예.
네네. 바로 그런 측면이죠. 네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바이오, 특히 코로나 사태 이후에 바이오가 아주 뜨겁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제 소장님 말씀대로 코로나 백신 개발에 있어서 최종 승자가 되지 못한다. 바이오 관련된 주가가 올라간 것을 거품으로 볼 수 있습니까?
당연히 거품이죠.
네네.
근데 이제 거품은 뭐 우리만 거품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기대감이 이제 작동을 해서 유동성이 몰리는 거니까 그 거품인 자체가 이제 시장이죠, 그게.
네. 음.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지만은 이제 이 중에서 어느 것이 뭐 진짜일지는 나중에 나오더라도 뭐 극소수가 진짜일 것이고 또는 뭐 국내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뭐 미국에 한두 개가 나올 수 있고 이래도 또 이제 전부 거품인 거고 이 많은 거품 중에서 이제 진짜 찾기 게임이 어차피 뭐 이루어지는 것이 시장 아닙니까?
네네. 네. 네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바이오의 거품 논쟁 속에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유망 종목이 될 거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런 거품 논쟁 속에 진실 게임을 통해서 진짜가 될 수 있는 유망 종목, 바이오 관련된 요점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그거를 예측해서 맞추는 능력은 없고요.
네네.
저는 항상 이제 가치 관점에서 그만한 역량이 쌓여 있는 기업, 객관적으로 이 데이터로 어느 정도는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단계에 있는 것 중에서 하나 골라내는 거죠.
가치 관점에서. 네네네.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이제 이 제약 바이오 중에서는 제 눈에 보이는 건 두 개만 딱 보이더라고요.
네네. 어, 두 개만요.
예. 바이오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보다는 씨엠오라고 제조 위탁하는 위탁 생산 기업.
씨엠오. 아, 위택상생계. 요거 좀 자세히 그 시청자를 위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해 주실까요?
예. 이거는 반도체로 말하면은 뭐 대만의 티에스엠씨처럼 파운드리 회사 같은 거죠.
네. 아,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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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작 기술은 가지고 있는데 설계하는 기술은 없는 그 반도체 회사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반도체뿐만 아니라 바이오에서도 많이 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일 세계 최고로 올랐던 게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네네. 음.
스위스 론자가 세계 일 등이었는데 이제 그동안 시설 투자를 못하고 계속 낙후돼 있어가지고 최신 그 시술 기술과 시설 투자해가지고 세계 최고로 뭐 올랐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성바이오로직스? 네네.
어떤 국가 어떤 기업에서 이것을 개발해내더라도 어마어마하게 생산해야 됩니다. 이거를 전 인류가 다 해못한.
네네네. 전 인류가 돼야 되니까?
예.
네네.
그러면은 현재 이 씨엠오 회사들 다 동원해도 모자라요. 턱없이 모자랍니다.
음.
이 시설을 갑자기 어떻게 증설을 못하죠.
네네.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분명히 그거 위탁을 받아서 수혜를 다 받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제로 국내 연구를 같이 수행한 씨엠오 회사가 있어요.
네네. 네네.
그게 에스티팜입니다.
에스티팜. 네네.
동아제약에서 하는. 아직도 이제 이 어마어마한 이 잠재 시장을 생각하면은 아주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죠.
음. 초기 단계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그런 세계적인 초대형 회사하고 같이 항바이러스 제제에 대해서 계속 같이 공동 연구를 하고 있었던 회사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아는 실력 있는 회사는 유일하다고 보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최근 와서 어마어마한 시설로 이제 갑자기 등장한 세계 최고 기업이죠.
네네. 네네.
규모로 면에서.
네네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 두 개 회사는 어느 데서 개발하도록 그 수주가 오게 돼 있다.
네네. 어, 어, 어.
그러니까 가장 이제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접근 가능한 이 두 개 기업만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고.
휴가철 끝나고 난 이후에 이후에 장세를 생각해서 이제 포지션 조정하는 과정에서 경기의 변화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과정에서 지금 투자와 관련된 팁 한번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세 차익을 노리는 그런 투자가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
음. 네네네.
배당 소득을 목적으로 하는 투자가 종목이든지 투자 방향이라든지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네.
어떤 종목을 얘기한다고 해서 그게 단기간에 시세가 오르리라를 기대하고 아니면 실망하고 그런 건 트레이딩이고 gamble이고 매매거든요.
음. 네네네네.
구십오 퍼센트가 시장 참여자들이 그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건 투자가 아니고 gamble이에요.
갬블이다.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기업의 가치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 회사가 이익을 내서 배당을 나한테 얼마나 줄 수 있느냐, 그 관점에서 투자를 결정하고 그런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네요.
음.
투자자분들이 투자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투자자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매매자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매매자인지 투자자인지 그 구분을 분명히 하시는 그런 계기가 제 방송을 보시고 그거를 구분해야 되는구나라는 판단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그 중요한 그 시사점을 던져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